네.
음. 이제 우리 몇 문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문제. 다섯 문제 풀면 돼. 육십일 쪽까지 오늘. 여기까지 해서 내일 디티 나오는 거 알겠죠? 자, 사백십 번부터 아이고, 보도록 합시다. 자, 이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은 자, 영입니다. 자, 이때 이 두 근을 우리는 알파와 베타라고 할 거라고요. 됐어요? 여기까지 나오니 근데? 준이 여기까지 나와요?
네.
아니 지금 카메라.
네.
어, 나와? 오케이, 됐어. 우리 유나는 보면은 항상 얼굴에 웃음이 많은 것 같아.
왜요?
뭐가 혼자서 이렇게 즐거운지 모르겠는데 좋네.
쌤 보면 웃는 거죠.
아 그래? 웃기게 생겼어?
아니요.
자, 얘네를 구할 건데 우리는 뭘 구할 거냐? 알파분의 베타 제곱 더하기 베타분의 알파 제곱. 자, 이거를 구하고 싶다. 우선 가장 단순한 거는 얘 이차 방정식 해 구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있다.
어, 있잖아. 인수분해 아니면 근의 공식 무조건 다 구할 수 있잖아. 그치? 계속 다 나와 있으니까. 그쵸? 그럼 근을 이, 아이고, 근을 구한 다음에 여기에 대입해서 구할 수 있어. 근데 계산이 굉장히 복잡해지겠지. 인수분해 안 되니까 근의 공식 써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얘네를 계산하기는 굉장히 복잡해지니까 굳이 그렇게 할 필요 없다는 얘기인 거야. 그러면 아까 뭐라고? 근이 주어졌을 때, 근에 관련된 문제가 나왔을 때는 어떻게 하라고? 첫 번째 근의, 근과 계수의 관계, 두 번째 대입. 요거 이용해서 우리가 문제 풀어보자고. 됐죠? 자, 그럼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하기 위해서 알파 플러스 베타를 먼저 구해보니 얼마? 어떻게 구한다고? 저 앞에 써놨잖아.
마이너스 A, A분의
친절하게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a분의 b. 유수했어?
네.
어. 그럼 얘는 삼이라는 거고 알파 베타는 그럼 얼마?
A분의 C.
어, a분의 c. 자, 일이라는 얘기인 거야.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요거를 가지고 우리가 이 값을 구할 건데 보통은 해설지에도 이렇게 나와 있어. 두 개를 통분해. 그럼 여기는 뭘 곱했어 지금?
B.
얘네들이 그치, 곱해서 구한 거니까 베타를 곱해서 우리가 나타낸 거란 말이야. 여기다가는 알파를 곱해서 나타낸 거란 말이야. 그쵸? 그럼 분자는 베타 세제곱 더하기 알파 세제곱 요걸 구하라는 거야. 오케이? 근데 우리 굳이 이렇게 하지 말고 어차피 그게 그건데 나중에 식이 조금 더 복잡해지면 우리가 통분하는 것보다 우리가 다음과 같은 식을 이용하자는 거죠.
곱했을 때 일이래. 그 말은 양변에 우리가 알파로 나눠준다면 베타는 알파분의 일이 되겠네. 맞아요? 이번에 마찬가지. 이 식을 우리가 베타로 나눠준다면 알파는 베타분의 일이 되겠네. 맞아요? 여기까지 이해됐어? 하윤이, 준이 됐어? 유나 따라오고 있니? 어. 자, 그러면 지금 이 식은 알파분의 일, 아, 여기 앞, 일로 가봅시다. 여기 일이 생겼던 거잖아, 그치? 알파분의 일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베타를 바꿔 쓸 수 있다고. 즉, 얘가 베타니까 베타에다가 베타 제곱 곱한 거야. 즉, 무슨 뜻이야? 베타 세제곱이란 얘기인 거야. 됐어요? 그럼 얘는 뭐가 되겠어? 베타분의 일이 알파니까 아, 얘는 알파 세제곱이구나. 오케이? 그럼 분수가 없어지니까 우리가 그나마 계산할 때 실수가 좀 줄어들 거고 계산도 좀 더 간편해질 거다라는 얘기야. 됐어요? 자, 이거는 우리 아, 오늘 시험 안 봤네. 다음 주 저번에 통과 못한 사람 있죠? 지민이, 유나, 준이 하고 또 한 명 누구였었지? 통과한 사람이? 준이 통과했었나? 통과 못했었지? 했었나? 규민이 통과했었나? 근영이 통과했었어? 근영이? 네 명? 나머지
응? 왜?
시험 볼 거야? 알겠죠? 언제? 디티 시간에. 그것까지 보고 갈 거야. 나머지는 알겠죠? 통과 못한 사람들.
뭐를 통과 못해요?
곱셈공식.
오늘이요?
어?
오늘.
다음 주 월요일날. 어. 계속 나온단 말이야. 알고 있어야 된다고. 자, 얘 세제곱 어떻게 돼요? 자, 불러봅시다.
알파 플러스 베타.
어, 알파 플러스 베타 전체 세제곱 마이너스
알파 제곱. 아, 세제곱. 삼 알파 베타.
삼 알파 베타 알파 플러스 베타.
알파 플러스.
오케이? 어, 계속 나오니까 알고 있어야 돼. 그럼 이제 여기에 대입만 해주면 되죠. 얘네 얘는 알파 플러스 베타는 삼, 삼 세제곱 마이너스 삼 곱하기 알파 베타는 일이니까 삼만 곱해주면 되겠네. 얼마? 이십칠 빼기 구. 됐어요? 응.
어? 아, 이거 안 지우려고 한 건데 뭐 있던 거지? 아, A가 영이 아닙니다. 우선 아직은 요거 보면서 하자고. 자, 다음 사백십사 번. 다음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인데 마찬가지 근이 알파와 베타가 나왔다. 이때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삼 알파 플러스 일. 자, 이걸 알고 싶고 베타 제곱 마이너스 삼 베타 플러스 일 이거를 알고 싶은데 이 값은 몇입니까? 자, 우선 보니까 얘네는 뭐부터 하자고? 뭐부터? 근 나오면 오케이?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 얼마? 마이너스 a분의 b 됐죠? 두 분의 곱 a분의 c 마이너스 사. 오케이? 자, 그럼 이제 우리가 문제에서 구하려고 하는 거는 요건데, 어? 얘 알파 제곱 있어 없어? 알아 몰라? 몰라. 이 식 자체도 우리가 합과 곱으로 이루어진 게 아니야, 그치? 그 이 식을 어떻게 변형을 시킬 거냐? 지금처럼 아마 거의 대부분이 그럴 거야. 알파에 관한 이 차식, 베타에 관한 이 차식 이렇게 주어진다면, 즉 두 근 알파와 베타의 이 차식이 주어진다면 얘네는 우리가 대입을 이용해서 우리가 식을 변형하자. 오케이? 자, 무슨 말이냐? 자, 이 차 방정식의 근이 알파와 베타라고 했으니까 두 번째 대입해서 우리가 식 정리할 거라고. 근거관계 이용하고. 그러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마이너스 사는 영. 됐죠? 마찬가지 베타 제곱 마이너스 이 베타 마이너스 사는 영. 이렇게 정리될 거 아니야, 그쵸? 우선은 이 식을 이렇게 바꿔주는 게 좋긴 한데 아직은 좀 처음이니까 그냥 알파 제곱을 없앤다고 생각하면 돼. 알파 제곱은 이항 이 알파 플러스 사. 됐어요? 베타 제곱은 이 베타 플러스 사. 그 다음에 다시 알파 제곱 대신에 베타 제곱 대신에 얘네를 넣어서 우리가 일 차식으로 변형시켜준다는 얘기야.
됐니? 그럼 주어진 식은 어떻게 바뀌냐? 이 알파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삼 알파 플러스 일 이렇게 알파 제곱 대신에 마찬가지 뒤에도 이 베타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삼 베타 플러스 일 이렇게 됐죠? 자, 이 뜻은 정리해보니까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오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다. 됐어요? 그럼 얘는 전개해서 정리하면 나오는 거죠. 이 차식 아니니까. 자, 곱해주면 알파 베타 곱해주면 마이너스 오 알파 얘 전개해주면 마이너스 오 베타인데 마이너스 오 똑같네? 묶어서 정리하자고요. 플러스 베타 그 다음 요거 전개해주면 플러스 이십오. 됐어요? 나머지는 다 나와. 우리 구해놨으니까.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사고 마이너스 오 곱하기 알파 베타는 아 플러스 베타는 이 더하기 이십오. 십사 빼주니까 얼마? 십일입니다. 오케이? 어, 그래서 지금과 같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자, 요거 알파와 베타에 관한 이 차식이 주어진다면 대부분이 이렇게 대입을 이용해서 주어진 식을 변형시켜 줄 거다. 오케이? 자, 다음 사백십칠 번. 자, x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일 엑스 플러스 k 마이너스 일은 영입니다. 마찬가지 여기서도 두 근이 알파와 베타라고 주어졌을 때 우리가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아 제곱은 자 오라고 주어졌네요. 이때 양수 k는 자 몇입니까? 자, 우선 어떻게 하라고? 근 주어졌다는 얘기는 근과 계수 관계 이용하자고요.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찬가지 계수가 미정계수에서 상관없어. 똑같아. 마이너스 a분의 여기서 b는 요거 x 앞에 있는 거 전부 다 마이너스 k 플러스 일.
그럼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니까 그냥 k 플러스 일입니다. 왜? 왜 자꾸 뒤에서 실실 그래? 윤수야.
네.
왜? 자, 두 근의 구분 a분의 c k 마이너스 일. 따라서 얘는 그냥 k 마이너스 일입니다. 됐죠? 그럼 이제 써주면 되죠? 자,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활용할 거냐? 요거랑 봤을 때, 어, 요거, 요거, 요거. 우리 곱셈 공식 변형 기억나? 알파 마이너스 베타 나와 있으니까, 자, 알파 마이너스 베타 제곱. 자, 얘네, 얘네 공식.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
어, 알파 플러스 베타 전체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 여기 대입만 해주면 되죠. 얘는 오고요. 얘는 k 플러스 일이니까, 자, 이거의 제곱. 얘는 마이너스 사 k 마이너스 일. 이거 구해주면 k 값 나오겠네. 전개할게요. K제곱 플러스 이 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사. 얘 넘어오면은 마이너스 오는 영입니다. 됐어요? 어, 한쪽을 영으로 만들면 되니까 이차 방정식은. 따라서 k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영 돼버리네? 얘가 영입니다. 됐죠? 인수분 되잖아. K로 묶어서 k 마이너스 이. 그럼 k가 얼마나 얘기야?
이.
K는 영 또는 이 두 개야. 그치? 근데 우리 문제에서 구하는 게 뭐? 양수 k. 그래서 이만. 만약 양수 k가 아니라 그냥 k를 구하라고 한다면 요거랑 요거 영 둘 다 돼야 돼. 알겠어요? 자, 다음 사백이십 번. 아, 이차 방정식 마찬가지 또 마이너스 k 플러스 일 엑스 플러스 k 영. 다음 주어진 방정식의 두 근이 근의 비가 나왔어. 몇 대 몇이냐면은 이 대 삼이 돼요. 이때 k 값의 곱. 자, 우선 얘네도 마찬가지 근이 나와 있는데 근의 비가 나왔어. 근의 비가 나와 있다는 것은 우리가 근을 이용해서 풀 건데 근이 직접적으로 주어지지 않으면 어떻게 하라고? 우리가 가정하는 것부터 시작하라고. 그게 이 대 삼이라며요. 뭐라 두면 돼?
이 알파, 삼 알파 이렇게 두면 되는 거지. 이 대 삼이니까. 됐어? 자, 근이 사랑 육 나왔어. 얘도 약분해보면 이 대 삼이잖아, 그치? 얼마나 곱해져 있는지 모르니까 그거를 우리가 모르는 수 알파로 두자는 얘기인 거야. 오케이? 그냥 됐어요? 어. 자, 그럼 근을 이렇게 두고 시작하고 다시 또 어떻게 하자고? 근과 계수의 관계. 이 알파 플러스 삼 알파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k 플러스 일. 결국엔 얘도 마찬가지 또 플러스 될 거니까 그냥 k 플러스 일이라는 거고요. 됐죠? 그 다음 두 근의 곱! 자, 이 알파 곱하기 삼 알파는 a분의 c k라는 거고요. 됐죠? 그러면은 우리 <coughs> 얘네들을 이용해서 k값 구하라는 얘기인 거야. 우선 얘네들 보니까 식을 좀 정리해봅시다. 오 알파, 이 알파 더하기 삼 알파니까 오 알파는 k 플러스 일. 얘는 곱하기니까 육 알파 제곱은 얼마? k. 됐니? 그럼 물론 우리가 지금 k를 구하는 거라서 알파를 대입하면 좋겠지만 그럼 식이 굉장히 복잡해질 거 아니야. 오분의 k 플러스 일이니까. 그치? 그래서 그냥 k만 가지고 하자고요. 요거 대입! 오 알파 제곱은 육 알파 제곱 플러스 일. k가 육 알파 제곱이니까 여기다 대입해서. 됐니? 왜 따라오고 있어? 어. 마찬가지. 어, 여기 알파 제곱이 아니죠? 얘네는 알파를 구하는 거니까 우리 이차 방정식 풀면 되잖아. 오 알파 넘기면 육 알파 제곱 마이너스 오 알파 플러스 일은 영입니다. 인수분해 이 알파 마이너스 일, 삼 알파 마이너스 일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거고, 따라서 알파는 이분의 일 또는 삼분의 일이더라. 됐어, 여기까지? 그럼 알파가 이분의 일이라고 했으니 어떻게 바꿔? 여기다 생각하자. k의 값은 이분의 일일 때는 육 곱하기 사분의 일일 거고, 또는 육 곱하기 삼분의 일일 때는 구분의 일일 거고. 오케이? k는 얼마다? 이분의 삼. 약분해서 얘는 삼분의 이. 됐어요? 근데 우리는 뭐 구하고 싶다고? k 값에 곱. 곱하면 일.
자, 그래도 우리가 영문반은 하루에 한 단어씩 나간단 말이야. 근데 우리는 그게 아니잖아. 그날그날 하는 배, 개념들만 잘만 정립해 놓으면 충분히 우리도 따라갈 수 있거든. 점수 잘 나올 수 있거든. 그러니까 복습만 우리 철저하게 잘 해주시면 돼요. 알겠죠? 자, 오늘 배운 건 뭐? 저거 근과 계수의 관계. 저것만 우리가 잘 이용하면 돼. 오케이? 어. 사백이십사 번은 자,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는 영이라고 했을 때 마찬가지 얘 두 근은 알파와 베타래요. 그리고 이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a는 영 바꿔봤더니 이때는 두 근이 뭐가 됐느냐? 알파 더하기 일과 베타 더하기 일이 됐대요. 이때 a와 b의 값은 몇입니까? 됐죠? 자, 우선 근 보이면 어떻게? 근과 계수관계. 오케이? 그럼 두 근의 합 알파 더하기 베타는 얼마?
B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어? 위에 거, 위에 거. 알파 베타 위에 있는 방정식의 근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a.
아.
오케이? 밑에 게 아니야? 해결 안 돼요. 그래서 얘네는 두 근의 곱 얼마? a분의 c b. 됐죠? 자, 그리고 또 한 번 더 밑에도 방정식 나와 있으니까 밑에 것도 한번 이용해보자. 알파 더하기 일과 베타 더하기 일 두 근의 합은 얘네도 뭐가 돼? 마이너스 a분의 b. 됐어요? 두 근의 곱 알파 더하기 일 곱하기 베타 더하기 일 두 근의 곱은 a분의 c 요렇게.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 알파 더하기 베타는 위에 나와 있고 알파 베타도 마찬가지로 위에 나와 있으니까 대입해서 우리 연립방정식 풀어자는 얘기야. 에이비 연립방정식. 식 정리 한번 해볼게요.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이는 마이너스 b고요. 얘네는 전개해주면 알파 베타, 전개해주면 알파 플러스, 전개해주면 플러스 베타 플러스 일은 a입니다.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로, 알파 곱하기 베타는 b로 바꿔서 정리해보면 a 플러스 이는 b. 어, 마이너스 일이네요. 이렇게. 그럼 얘네는 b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은 a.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죠. 오케이? 물론 이항해서 연립 뭐야 가감법 이용해도 되고, 아니 그 상태에서 그냥 b 나와 있으니까 얘를 그냥 여기 b 자리에 넣어도 되고, 대입법 이용해서. 그럼 마이너스 a 플러스 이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은 a. 정리하면 마이너스 삼 에이는 플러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 오케이? 됐네요. A 얼마? 일입니다. A가 일이면 B는 얼마? B도 일입니다. 오케이? 원래 십오 다르게 나왔다. 내가 계산 잘못한 건가? 아, 여기 마이너스 B네요. 요거. 그치? 마이너스 B. 그러면 B가 어... 어 이게 안 되네. 그러면 다시 풀어야겠네. 정리합시다. 자, 넘기면 A 마이너스 B는 이. 자, 요렇게 넘기면 A 마이너스 B는 이. 그 다음에 뒤로 넘기면 이 에이 넘기면 마이너스 B는 플러스 일. 빼주면 마이너스 A는 일. 따라서 A가 마이너스 일. 그럼 B는 마이너스 일 넘어가니까 플러스 삼. 그럼 B는 마이너스 삼. 오케이? 따라서 A 곱하기 B. 됐어요? 어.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될 거, 방정식이 주어졌다. 근을 직접 구하는 게 아니라, 물론 미정계수가 있어도 첫 번째 근과 계수의 관계. 알겠죠? 어.